새순이 돋는 봄철에는 봄나물이 입맛을 당기게 하는데 요즘 숲속에서 독특한 봄나물을 채취하느라 바쁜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귀족나물로 알려진 엄나무순 채취 현장을 조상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골짜기에 한 무리의 사람들이 눈에 띕니다. 새순이 돋아난 엄나무순을 따기 위해 백여 명의 일꾼들이 백오십만 제곱미터나 되는 산속을 누빕니다. 나이 지긋한 노인들도 동네 어귀의 엄나무 밭에서 일손을 보태야 할 만큼 바쁜 시기입니다. 엄나무순은 보통 사월 하순부터 채취하는데 최근 들어서는 온난화 때문에 열흘가량 시기가 빨라졌습니다.
이번 주부터 채취를 시작한 엄나무순은 오에서 칠 센티미터인 이 정도 크기일 때 가장 맛과 향이 뛰어난데 앞으로 열흘가량 더 채취할 수 있습니다.
봄철에 잠깐 맛볼 수 있는 엄나무순은 서산에서 전국 생산량의 칠십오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
이제 관절염이나 습진, 가려움증에 사용을 하는데요. 예, 엄나무의 새순은 이러한 효능에 봄에 그 생동하는 기운을 담고 있어서 더욱 봄철 음식으로 적합하리라고 생각합니다.
이외에도 간 기능 향상과 감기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구하기 힘들어 귀족나물로 불리는 엄나무순은 살짝 데치거나 튀김, 고기말이, 장아찌로 만들어도 좋습니다.
이 주가요, 굉장한 성수기예요. 하루에 그냥 택배가 한 천 박스, 새벽 여섯 시서부터 밤 여덟 시까지 일을 해도 불-, 일손이 부족한 그런 상황이라서요. 저희들이 엄청 힘들어요.
이 킬로그램 한 박스에 사만 원으로 비싼 편이지만 입소문을 타고 찾는 이가 늘면서 귀족나물의 인기몰이는 더해가고 있습니다. 티제이비 조상환입니다.